안녕하세요. 열정적인 그녀입니다. 제가 지금 김장을 담그려고 해요. 김장은 일 년지 대사 중 하나죠. 어김없이 겨울이 되기 전 돌아오는 김장 담그기. 지금 저희는 유기농으로 농사지은 배추, 뭐 갓, 무, 고춧가루, 쪽파 이런 것들 다듬어서 건강하고 맛있는 그런 유기농 김장을 담가 볼 거예요. 그 과정들 살짝씩 이렇게 한번 담아 볼 거니까요. 같이 한번 김장을 담그러 가보실까요? 고고! 자, 배추. 이렇게 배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농사지은, 직접 농사지은 유기농 배추로 김장을 담글 거예요. 배추 상태가 너무 좋죠.
뭐 일 년 동안
이게 다 엄마가 농사지은 무예요. 무가 근데 좀 작다, 그치?
그래야 맛있어요.
새끼 무. 아, 그래요?
크면 맛없어요.
작은 무가 맛있어요?
그럼 연해요 더.
김장에 들어가는 재료는 다 유기농으로 씁니다. 유기농 농사로 지은 갓과 쪽파 그리고 무. 자, 쪽파도 이렇게 다듬었습니다. 김장에 쓰일 재료 다듬고 손질하는 일이 제일 많이 걸립니다. 무를 씻고 계십니다. 아까 여기는 갓. 그래서 여기는 씻은 거. 쪽파를,
응, 깎으려고 이렇게 굵으니까.
이건 대파, 그쵸?
이건 대파야, 대파, 대파. 이건 꽁댕이 끈 국에 넘어가라고 그냥 이것저것 담아 놓으려고.
야콘도 넣는다고 해요. <laughs> 야콘을 지금 이렇게. 야콘을 넣으면 맛이 좀, 양념 맛이 좀 시원해지나요? 무슨 물이에요?
다시마 육수.
다시마 육수. 다시마 육수를.
다시마랑 다른 거 다 보석, 표고버섯도 넣고.
다시마랑 표고버섯 육수를 채수지, 채수.
응, 채수.
채수를 넣고 갑니다. 호박죽 쓴 것도 같이 여기 풀에다가 놓는다고 해요. 이게 조금 특별한 그런 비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호박죽을 여기다가 풀에다가 넣어요. 풀에다가 호박죽을 부었습니다. 섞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이모님은 더 부러워.
뭘 부러워요?
세종 시집가서 잘 살잖아.
아유, 그래도 옆에서 그래도 있는 거하고 틀려요.
같이.
고춧가루, 유기농 고춧가루 부었고요. 지금 죽 쓴 거, 찹쌀죽이죠?
그래.
풀.
아,
찹쌀죽이랑 호박죽이랑 고춧가루, 유기농 고춧가루 섞어서. 자, 김치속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내려.
김치속. 마늘 다진 거, 생강,
생강, 생강, 생강, 이거 생강.
파. 파 엄청 들어간다. 와.
찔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가면서 내가 넣어줄게. 왜 손이 와?
엄청 곱, 곱게 하셨네.
곱게 다졌어요.
다지셨네.
옆집이 없어서 막 쾅쾅 두드리도 잘 다지져요.
<laughs>
외딴 집엔 그게 좋아요.
이제 저도 버무려 보겠습니다. 자, 버무리기 스타트. 절여놓은 배추를 빨간 물로 들이고 있습니다.
종고라 그래, 종고라.
씨가 이게 종자가 최고 비싼 거.
어, 그런 게, 그래.
아, 지금 이 배추가요?
어.
종자가 좋대요?
어.
최고 비싼 거.
그리고 무도 비싼 씨가 더 맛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싸구려는 맛없어, 진짜.
<laughs> 한번 먹어봐야지.
야, 저기,
지금 바로 이게 먹, 먹어봐도 되잖아, 그쵸?
아이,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야 맛을 알지.
바로 버무린 거.
응.
음. 맛있다. 싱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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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 버무리는 좀 안 좋아도 이런 게 더 시원하다.
음.
그리고요, 너무 확 절여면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음.
단맛이 다 빠져요.
응, 응.
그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어.
음.
너무 절여도 안 좋아.
지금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아니, 맛있지.
아, 약간 겉절이 같은 그런 신선함과. 배추가 맛있네.
아, 우리 왜 이렇게 너무 다 맛있다고 하는데.
맛있다 하잖아, 모두.
난리잖아, 난리잖아.
모두 맛있다고 난리잖아.
이거 아빠가 농사진 배추잖아요.
그래.
이 씨를 씨앗을 좋은 걸 쓰는 거야, 아빠가.
아빠가 농사를 잘 짓네.
그럼 현명한 사람이요. 현명한 양반이요.
종자가 중요해서 그래, 종자가.
그래, 종자가 좋으면 훨씬 맛있다? 무도 그렇다니까, 무도.
음.
싸구려 사다 지면 뭐 맛없어요.
음, 맛있어. 음, 음.
핑크하게 발라. 그래 더 맛있어.
음. 이렇게?
아주 새빨갛게 해놓으면 맛없어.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뭐 다 받칠 건가, 뭐.
이 야콘 넣어서 그런가? 야콘 넣어서 그런가 조금 그 매운 거를 네, 막아주고 개운하게 해주네요.
시원하지? 시원하다 하더라고.
우리는 젓갈을 안 넣잖아요.
그래.
그래, 액젓, 젓갈 이런 걸 전혀 안 넣고 지금 이렇게 채식 김치를 담그는 건데,
깔끔해, 우리 거는.
예, 채식 김치, 유기농 김치. 확실히 맛이 비린내가 안 나고 좋네요. 음.
맛이 좋다요. 가시 들어가 시원하다. 가시 많이 들었어.
음.
가시 많이 들어야죠.
음, 맛있다.
맛있어?
네.
먹이 됐어. 따봉이야?
네. 따봉.
따따봉이야?
네.
아, 원래요.
어, 다 웃어내.
걱정 안 해도 돼.
아이고.
저기 장갑 빼고.
제가 버무린 김치. 제가 버무린 거예요. 자, 김장하고 일주일 지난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적절하게 익었습니다. 이거를 썰어 볼 거예요. 엄마 썰어 보세요. 신선해. 자, 이렇게 김장 김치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익은 채식김치. 건강한 겨울 나겠습니다. <laughs>